예, 안녕하세요. 하루입니다. 아, 목요일부터 금요일, 토요일 삼 일간의 일정 다 마치고요. 아, 이제 자곡동 일원동을 떠납니다. 예, 강남구 그 수서역 근처에 있는 일원동하고 자곡동, 어, 이쪽 배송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어, 뭐 집들은 굉장히 좋은데 그 배송하는 사람들한테는 어, 좀 악조건이었습니다. 예, 그 차가 높으면은 지상으로 다녀야 됩니다. 지하로 못 다니고요. 아, 예, 지상으로 다녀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좀 배송이 힘들었고요. 그리고 또 아파트 구조가 그 복도식으로 돼 있어도 좀, 음, 좀, 좀 특이해요. 어, 동마다 틀리고, 그리고 배송하는 게 좀, 음, 다른 데처럼 복도식으로 됐어도 뭐 타원식으로 돼 있고, 또 동도 차례대로 돼 있지 않고요. 또 조금 옛날 오 층짜리 아파트들이 있는데 그쪽에는 또, 어, 주차하기가 힘들어 갖고 한 세네 개 동을 걸어 다녀야 됩니다. 아, 자곡동하고 일원동, 아, 이쪽 배송지 들어갈 때는, 어, 좀 참고하시고, 어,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삼 일간의 일정 오늘 마치는데요. 어, 어저께 오배송 하나 있었고요. 그리고 오늘은, 오늘은 배송이 뭐 이제 편합니다. 영상 찍을 정도로. 첫날 그 영상 보신 것처럼, 예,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그날 또 태풍이 올라온 날이라 영상도 촬영도 못했고요. 어, 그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저께 이틀째 날은, 어, 배송 할만 했는데, 어, 영상 촬영도 할만 했지만은, 아, 어제는 촬영을 안 했습니다. 또 오늘은 좀 여유가 많아져서, 그리고 날씨도 이렇게 촬영하기도 괜찮고 그래서 촬영 마칩니다. 어, 삼 일간의 일정 잘 마치고 출발합니다. 그리고 다음 주, 어, 어떻게 일정이 잡힐지는 모르는데요. 어, 일정 잡히면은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어, 미흡한 영상인데 그 영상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늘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시고 또 돈도 많이 버십시오. 감사합니다.